안녕하세요. 저는 독립출판 작가이자 일 인 독립출판사 아트스튜디오 닷을 운영하고 있는 모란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작년 십일월에 출간한 워킹홀리데이 에세이 스물여덟, 서른에 떠난 워킹홀리데이입니다. 우선 책을 구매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만든 알록달록한 방수 스티커를 보내드리고 있어서 휴대폰이나 캐리어, 노트북 꾸미기에 아주 좋을 거예요. 호주에서는 긴 여름을 보냈고 캐나다에서는 긴 겨울을 보내고 왔어요. 호주의 긴 여름 동안에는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먹고 돌아다니면서 온갖 경험들을 채우기에 바빴고, 캐나다의 긴 겨울 동안에는 로키산에서 산중 생활을 하면서 마음을 비우는 시간이 많았어요. 뜨겁게 채우고 차갑게 비우다 라는 책의 부제가 태어나게 된 배경입니다. 이 책에 담겨있는 제 글의 특징을 꼽자면 마냥 긍정적이지만은 않은 성장 스토리라고 생각을 해요. 워홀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순간순간의 감정과 생각을 캐치하려고 노력을 했고, 표면적인 이야기보다는 진솔한 내면의 대화를 더 담으려고 했어요. 아주 개인적이고 사소할 수도 있는 저만의 기록이지만 워홀을 준비하고 계시거나 워홀 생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된다면 굉장히 기쁠 것 같네요. 지금까지 워킹홀리데이 에세이 스물여덟, 서른에 떠난 워킹홀리데이의 작가 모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